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영탁에 대한 가장 뜨거운 뉴스를 드린 영탁의 불쑥 채널입니다. 많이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뉴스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동영상 공유, 저희 유튜브 채널 팔로우를 잊지 마세요. 최근 영탁과 단독 인터뷰를 진행해 흥미로운 정보를 많이 모았습니다. 특히 영탁은 충격적인 가족 이야기를 처음 공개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영탁은 영탁이 중학교 때 삼촌이 영탁의 부모님에게 돈을 빌려 사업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영탁의 부모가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삼촌에게 많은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삼촌은 영탁의 부모를 속였습니다. 그 사람은 사업을 위해 돈을 빌린 것이 아니라 그 돈을 도박에 사용했습니다. 빚 때문에 그는 영탁의 부모에게 돈을 돌려주지 않고 도망쳤습니다. 그 이후 영탁 가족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위기에 빠졌습니다. 영탁은 오래전에 일어난 일이라 해도 영탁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최신 정보가 있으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팔로우 버튼을 눌러 영탁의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가수 김희재 따라따라와로 전 국민 누나들과 여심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다. 십사일 오후 여섯 시 김희재 첫 번째 싱글 따라따라와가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전격 발매되며 반응이 뜨겁다. 김희재는 앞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시즌원의 티오피 세븐 안에 이름을 올리며 다양한 방송 활동을 병행 중이다. 이번 곡은 김희재의 첫 정식 데뷔 트로트곡으로 신나는 레트로 느낌이 강점이다. 실제로 따라따라와는 레트로 느낌의 신스 사운드와 아날로그 무그 베이스 위 전자 바이올린의 클래시컬한 선율을 더한 디스코풍의 트렌디한 트로트곡으로 듣는 이들의 흥을 돋운다. 한 번만 들어도 중독성 있게 귀에 꽂히는 박자감, 몽환적 기타 사운드 등이 세련되게 매치됐다. 특히 이번 곡은 미스터트롯에서 인연을 맺은 영탁에 더불어 지광민 콤비 프로듀싱이며 김희재가 직접 작사에 참여해 의미를 더했다. 날 따라 따라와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그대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등 강렬한 선율에 더불어 귀에 직설적으로 꽂히는 구애의 가사가 전국 주부층 누나들 여심을 제대로 사로잡을 전망이다. 김희재는 뮤직비디오 속에서 특유의 깔끔하고 청량한 보이스, 댄스 안무를 아이돌만큼 세련되게 소화하며 끼를 발산했다. 트로트 가수는 일견 중장년층만의 전유물이라는 편견을 딛고 아이돌급 세련미를 장착한 김희재가 얼마나 많은 방송 관계자들, 무엇보다 전국의 음악 마니아들을 홀릴지 귀추가 주목된다. 정동원의 김희재 신곡 응원이 눈길을 끈다. 십사일 정동원의 인스타그램에는 여러분 희재형 신곡 따라 따라와 많이 사랑해주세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정동원은 김희재와 함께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다. 두 사람의 훈훈한 친목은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었다. 한편 가수 김희재는 트렌디 트로트를 선보였다.
김희재는 십사일 오후 여섯 시 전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첫 번째 싱글 앨범이자 정식 데뷔곡 따라따라와를 발매하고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다. 신곡 따라따라와는 레트로 느낌의 신스 사운드와 아날로그 무그 베이스 위에 전자 바이올린의 클래시컬한 선율을 더한 몽환적인 디스코풍의 트렌디 트로트다. 강렬한 비트와 몽환적인 기타 사운드가 하나가 되어 리스너들의 귀를 사로잡는다.